아멘. 오늘 2025년 부활주일입니다. 부활주일은 생명의 기운, 창세기 2장 7절 말씀에 흙으로 사람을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우리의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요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형상과 모양대로 만들어주시고 그 쿄에다 생명의 기운을 넣어주셨기 때문에 생명이 되어서 흙덩이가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충만하고 다스리고 정복하고 번성하는 지구촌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이 살도록 우리를 빚으시고 만들으셨다는 사실입니다. 자, 2000년 전에 갈보리 산상에서 <clears throat> 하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하여 그 있기 직전에 나사로라는 그 죽었다는 소문을 듣고 그 누이 마르와 마리다가 우리 오라비가 죽겠으니 얼른 와서 고쳐주세요 해도 죽은 것을 알면서 이미 나흘이 지나고 난 다음에 오셔서 내 오라비가 자니까 깨우러 가자. 황당한 말을 듣고 조롱하는 일, 비우는 일, 그 자녀까지 형제까지도 마르다까지도 부활의 날에 내 오라비가 사는 것을 내가 믿나이다. 이것이 2000년 전에 과거의 사건이요 사실로 기록되어 있는 66권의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기록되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부활하시고 50일 동안 계시면서 오순절날 구름 타고 올라가시면서 사도행전 1장 11절 말씀에 내가 올라간 모습 그대로 다시 오시리라. 그 시기를 우리가 아무도 몰랐어. 그런데 세상의 지구촌의 역사적인 것을 성경에서 찾아본다면 가장 어렵고 힘들 때, 특별히 선민으로 불러낸 히브리 백성들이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되어졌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에 전 세계적으로 또는 한국, 대한민국 안에서도 평안하다 말할 이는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가장 어렵고 힘들고 춥고 불의가 득세할 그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심 같이 오늘 우리는 하박국서 1장을 바라보면 공의가 공의로운 말씀의 기준이 무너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도 예수 믿는 직분자들이 국회에 들어가면 이론과 지식에 합류가 되어서 말씀을 배역하고 거역하는 이런 모습들을 바라봤을 때 하박국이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기도하는 하나님 믿는 자가 말씀이 교회가 빛을 잃었습니다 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그 감동 속에 또 개인적인 문제를 가서 묻지요. 하나님, 나는 경비병 파수꾼이 되어서 주님 앞에 또 묻습니다 할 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부활주일 생명의 기운이 운행하는 나와 나의 삶 속에 어떤 문제와 난제를 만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힘을 얻고 자신감을 갖고 용기를 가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너 살아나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 살아나라. 나도 살고 너도 살아날 수 있는 오늘 마르다의 오빠 나사로를 살리신 오늘 39절 말씀에 돌을 옮겨 놓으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인물이 누구냐? 25절 말씀의 첫째 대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말씀 찾으셔가지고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자, 이 말씀 기준으로 과거에 2000년 전에 돌아가 보면 부활하신 분은 없습니다. 구약에 자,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 동안 므두셀라라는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리라. 왜? 생각하고 말하는 삶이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하지 않고 너무나 사람 중심적으로 사는 것을 바라봤을 때 인간 창조하심을 후회하셨다. 창세기 6장 1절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물로 이 지구를 쓸어버리겠다는 응답을 에녹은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 삶의 신앙이 달라지기 시작하면서 물로 심판한다는 손자의 이름을 므두셀라. 그래서 당신 당대 2대 3대 4대 증손 노아 때 이 말씀이 실현될 때 그 말씀을 붙잡고 경고로 받은 말씀을 붙잡고 현실로 이루어질 것을 확신하면서 동행하는 삶을 살 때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들림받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가 아합 시대에 가장 어려울 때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오므리 왕조와 여기 아합적인 그 정략적인 결혼을 통하여 그냥 온 것이 아니라 아합과 바알사의 450명을 데리고 이 나라에 와서 정책적으로 하나님은 없다, 하나님은 떠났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라는 이런 말씀을 가지고 살 때 엘리야는 450명 1대 1로 불로 응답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승천한 구약의 두 가지 물이 있고 신약에 예수님이 당신이 부활할 것을 예비 예시로 마르다의 오라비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23절 말씀에 내 오라비가 살리라. 그러니까 언제 지금 산다를 믿었을 텐데 내 오라비가 살리라 이러니까 마르다가 마지막 부활 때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지식적인 그 믿음으로 내 오라비가 사는 줄 내가 압니다 이렇게 할 때 아니야, 나는 부활이야. 나는 3일 있다 살아나. 그리고 나를 기준 삼고 살면 생명이 나로 말미암아 말씀 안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가 있어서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고 복종하고 나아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나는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믿는 자는 나는 죽어도 죽지 않는다. 제가 신학교 1학년 때 전도를 하다 보니까 어떤 할아버지가 예수쟁이들 다 거짓말쟁이라 그러길래 왜요? 그랬더니 죽지 누가 안 죽냐. 근데 저는 그때 그 대화를 할 줄 몰랐습니다. 그래서 네 할아버지 안녕히 계세요. 갔지만 훗날에 말씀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요 답이 히브리 9장 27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누구든지 죽는 것은 당연해. 하지만 그 후에 심판이 있다 얘기하죠. 근데 그 28절에 보면요, 죄와 상관없는 사람은 죽음을 보지 않고 두 번째 오시는 주님을 만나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살아서 말씀을 먹으면 내 안에 아멘 아멘 내 안에 먹으면 내 안에서 운동하고 역사하면서 어떤 일도 이길 수가 있고, 살아서 내 마음과 생각에 변화를 받아서 변화받은 마음에 죽음을 보지 않고 아멘 주 예수 살아서 주를 만난다는 그 답을 수십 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깨닫고 난 다음에 하나님 말씀이 몰라서 무지함을 늘 회개하면서 이제는 확실하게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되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부활체로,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죽음을 보지 않는 사람은 변화받아서 하늘문이 열리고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에 죽은 자가 먼저 일어나고 우리 살아남은 자도 들림받는다는, 죽음을 보지 않고 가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이 얘기를 하니까 누가 믿겠어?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가 예수인데 실제로 살아난 것을 믿었지만 돌로 죽여야지 저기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무슨 사후정 시리를 하느냐. 하지만 이 말씀은 2000년 전에 분명코 역사적인 사실로 기록되어 있는 성경대로 되어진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 앞에서 우리는 흙덩이, 창세기 2장 7절 말씀에 흙덩이 하나로 모양과 형상, 하나님의 모습으로 지어졌고, 형상이라는 것은 마음과 생각의 선, 육체적인 소욕이라는 것은 시기, 질투, 분쟁, 다툼, 원망, 불평 이런 것이 없는 창조 때 사람으로 우리는 지음을 받았는데 그렇게 뭘 선악과 따먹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기운을 잊어버리고 우리는 죽음의 길로 갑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이 시끄러워지고 나라가 시끄러워질 때 주님이 오신다면 우리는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라는 것은요, 내 안에 이 땅의 것을 내려놓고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에녹이 응답을 바라보고 물로 심판할 때 구별된 삶을 살던 동행하는 삶 속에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동행 들림받았고, 엘리야가 이 땅의 것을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 영광 돌리며 나만 있겠습니다, 나만 남았습니다 할 때 아니야, 너 모르게 바알에게 절하지 않는 7,000명을 숨겨놨다는 소망을 듣고 그는 끝까지 말씀을 의뢰하고 의지할 때 어떤 삶이 주어질지라도, 여러분 제 안에는 이 땅에서 내려놓은 만큼 필요에 의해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강단의 가운데 꽃을 낸 권사님이 부활주일을 엄청 기도했어요. 제가 기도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 나는 하루살이입니다. 어제도 없고 내일도 없고 오늘 하루를 사는 하루살이 인생입니다. 그러면서 하루에 적한 생각과 계획과 하나님 나의 삶을 주께서 주관해 주세요 이랬는데요. 야, 참 암 환자들은 무섭습니다. 오늘 나는 부활이요 이런 것은요 회복이잖아, 그죠? 회복인데 이 양반이 너무 힘드니까 링거 하나 맞았는데 그 링거 안에는 열을 나게 하는 그게 있었어. 그래서 저는 이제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냥 우리 생각 없이 기도해주면 왜 한 10분, 5분 그럼 끝나잖아, 그지? 안 쓰고. 근데 이분을 하다 보니까 사랑으로 하다 보니 1시간도 가고 1시간 반도 가고 막 이러는데, 야, 그게 보통 일이 아니더라 해보니까. 근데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 요 답이 요한복음 14장 6절에 나는 네 삶 속에 길이 되어줄게. 안내자가 되어줄게. 나는 네 삶 속에 진리, 말씀의 기준 삼는 안내자가 되어줄게. 그 안내 안에는 생명, 이길 수 있는 힘, 해보자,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소망이 나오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는 오늘 우리는 뭐예요? 우리의 생명주가 됐기 때문에 그분 바라보고 부활, 나도 회복할 수 있다. 어떤 일을 만날지라도. 근데 조건은 누가복음 24장 45절 말씀에 마음의 문을 열으셔야 됩니다. 마음이 깨달을 때 성경이 믿어집니까? 안 믿어지지, 그죠? 저는 예수 믿겠다가도 도적에 나갔다 보니까 제가 그때 그 스님들이 쓴 책들이 엄청 많았어. 그게 막 이 책꽂이를 하나 있었어. 그러니까 허무주의가 되겠지, 그죠? 그걸 보면서 나는 그쪽 쪽에 훨씬 더 많이 가까웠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부를 때 숨어서 나 없어요 하고 눈만 감고 숨은 게 7년이 걸렸습니다. 7년이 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 기도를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튀겨 잡숫든지 말아 잡숫든지 볶아 잡숫든지 하나님 마음대로 쓰십시오. 그러면서 장기 금식하면서 부름받은 게 내 발로 신학을 하게 됐습니다. 누구나 나라는 속에는 내가 주인 되어지고 중심되어져 있는 이 마음은 누구도 건너올 수 있는 내 마음에 담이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을 때 자신만만하지만 내가 할 수 없을 때는요, 그분의 도움이 필요하기 때문에 마음의 담을 헐어놓고 나는 저 위에 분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아멘.
우리 나이 드신 권사님 한 분이 절기가 되면은 저 복도를 다 닦습니다. 도와준다 어제 혼자 닦는 이렇게 보면서 제가요, 한번 그분의 삶과 그 남편의 장립지사님의 삶을 제가 돌아다 보면서 이 강단의 중요한 부분들을 다 이렇게 해놓으셨어요. 암 수술하시고 그거 다 가지고 이 성찬기를 다 그냥 스탠스탄기였잖아요, 그죠? 근데 금 성찬기를 이렇게 사놓고 가시면서 그분의 삶을 돌아다보면서 하나님, 주의 존귀함이 대대로 흘러가게 하소서.
아멘.
우리는 저절로 흘러가는 축복과 감동 속에 나와 나의 자녀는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아멘.
내 마음의 문을 어떻게 여느냐? 사도 요한은 볼지어다 내가 마음의 문을, 내 마음의 문을 두드리니까 깨우침을 주는 거야. 찔림도 주는 거야. 그러면서 내가 마음을 열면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그래서 생명의 주인의 부활이라는 것은 내게 할 수 있다는 생명의 활력소를 넣어주는 분은 오직 예수 한 분이시다. 오늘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자, 두 번째 대신은 썩은 냄새가 나흘이 됐습니다. 자, 같이 읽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돌을 옮겨 놓으라 하시니 그가 죽은 자의 물이 마르다가 이르되 주여 죽은 지가 나흘이 되었음에 벌써 냄새가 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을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 자, 보겠습니다. 23절 말씀에 야, 오라비 한 대 가서 가자. 내가 살린다. 깨우러 가자. 그러니까 부활의 날에 내가 응? 내 오라비가 사는 줄 아니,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지 않으면요, 고정관념이라는 생각이 강해가지고요, 무엇이든지 내 생각대로 가는 것이야. 하지만 반쪽이 부부가 만나보시오. 반쪽 이렇게 한쪽을 이뤄가기 위해서는요, 상대방도 존중을 해줘야 되잖아요. 제가 이 생에 가장 행복하게 사는 것은요, 내가 없어지면 되겠더라고요. 자꾸 내 주장이 강하면요, 자꾸 분쟁과 다툼과 마음이 편치 않지만 나라는 존재를 좀 내려놓고 상대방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 보니까요, 훨씬 더 편안해지더라는 사실입니다. 자, 고정관념을 깨버리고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시고 영광을 보리라는 것은요, 지금 오래비가 살아난다라는 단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탁 나서지요. 우리는 돌 같은 완악하고 교만하고 오만하고 자만하고 내 마음이 예레미야 17장 12절 말씀에 무릇 거짓되고 부패한 것이 사람의 마음이라 얘기하시면서 4절 5절에는 형제와 가족을 의뢰하지 말고 늘 푸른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7절과 8절 말씀에 하나님을 의뢰하고 의지하면은 복된 인생을 살 수 있다.
거짓되고 부패한 마음이 말씀에 의지하고 따라가면 생명의 기운이 썩은 냄새 나는 악취 나는 말과 행동이 전혀 지탄과 비방의 대상이 되었지만 말씀을 통하여 저 영국이 해적의 나라였지만 복음이 들어가고 나니까 신사의 나라가 됐던 것 같이 오늘 우리에게 복음이 운동하고 역사한다면 얼마든지 생명의 기운, 긍정적인 사람, 본이 되는 사람, 향기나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영생의 주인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비록 내 모습이 그때 마르다가 나흘 됐기 때문에 썩은 냄새가 날지라도 하나님께서 한마디로 나사로야 나오라, 마음문을 열어버리면 말씀이 들려진다면 그 성령의 감동 속에 우리는 순종할 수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원망하고 비방하고 부정적인 말이 내가 비록 연약하고 부족할지라도 하나님이 하시면 돼 라는 주의 도우심에 마침표를 찍으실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2장 14절 말씀에 내가 행동하는 그 모든 것이 냄새나고 썩은 냄새, 사망의 냄새라는 것은 조롱하고 비방하던 사람이 말이 바꿔지는 것.
아멘.
마음이 열리면 말이 바꿔진다는 것은 마음이 바꿔진다는 얘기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자, 2000년 전에 그 베다니라는 것은 예루살렘에서 5리 정도 떨어진 한 2km 정도 떨어진 거리에 가난한 사람이 살고 그 뭐가 문둥병 이런 연약한 사람들이 사는 그곳에 마르다 마리아, 우리는 나사로는 부모가 없어요. 그죠? 근데 자기 오라비를 살려주고 그 다음 잠깐 12장에 가보면 그는 가장 귀한 향유 옥합을 깨뜨린 줄 믿습니다. 마음을 내려놔버리고 생명의 기운을 내가 받아버리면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서 얼마든지 생명의 기운을 받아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 영이 살아나고 내 육체가 살아난 것은요, 내 영적 감각과 기능 촉이라는 게 있죠.
아멘.
자, 육체적인 감각과 기능이 살아난다면 무엇이든지 민감하게 예민하게 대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너 살아나라는 말씀 속에는 자, 요한복음 11장 자, 한마디로 시작.
아멘. 나오라 한마디로 역사로 살아난다.
나오라, 한마디로 역사가 일어난다. 우리는 말씀의 권세라는 것은 성실하고 정직하고 불이 찔림이 없는 그 말 한마디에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나온 줄 믿습니다. 죄 없으신 분이, 말씀으로 계시던 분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우리 가운데 오셨던 그분이 기도하면서 항상 내 말을 들어주신 것을 내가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나를 보내신 것은 나를 통하여 십자가에 달려서 온몸과 피를 쏟으신 그 뜻을 이루기 위하여 믿음을 주시게 한 줄 압니다 하고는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하고 불렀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마음의 돌문 같은 마음을 열어놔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으로 인정한다면 기도의 응답, 마음의 계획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나 우리 짱구가 요따만 애기가 얼마나 많이, 저 할아버지는 굉장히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그럴 때 저 집 애기는요, 내가 잘 길러라. 저런 애기가 나올 수가 없어. 그죠? 태아빠. 그렇지? 저런 애기가 나올 수가 없어. 쟤는요, 애기 때부터요, 독특한 똑똑한 이 DNA를 가지고 났습니다. 그리고 이 4살 말을 배우기 시작하면서 엄마가 대화가 시작하고 할머니하고 대화가 되기 시작하는 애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관리자로 잘 길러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아이를 낳을 수 없을 때 제 애기 낳기 전에 아빠가요, 아들 낳고 싶어서 짱구 주세요. 태명이 짱구야. 근데 제 얘기를 듣고요, 어느 집에 가서요, 야 짱구래서 아들 낳은 집이 있다. 아들 짱구해라 했더니 그 석촌 그 집은 아들 낳고 싶어서 짱돌이라 지었어. 예명을, 태명을. 우리는 입술의 권세는 자녀를 세우기도 하고 존귀케 하신 그 답이 역대상 4장 9절에 야베스는 수고로이 낳고 삶이 고달팠지만 야베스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를 존귀케 하신 살아계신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지경을 넓혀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가 머무는 그런 삶을 살았던 것 같이 예수님의 한마디 속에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게 하시고 나의 가장 연약한 부분이 치료받게 하시고 나의 무지하고 미처 깨닫지 못한 분이 지혜로워지는 말씀의 힘, 찬양의 힘, 감사의 힘이 바로 생명의 기운, 부활의 힘으로 말미암아 살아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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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의 모습 한번 보십시오. 우리는 아무리 봐도 포장과 변명의 명수였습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19장 11절 말씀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충신이요 진실이라. 죄 없어진 충신이라는 말은 히브리서 3장 11절에 아들로서 충성하는 죄 없으신 분이 정직과 거짓 없는 순수함으로 충성하는 그 이름이 진실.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될 때 아무런 치우침이 없을 때 그 말은 어디서 무엇을 할지라도 한마디로 치료받고 살리는 역사가 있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 살아나기 위해서는요, 하나님의 마음, 아들 예수의 마음이 회복되어지는 생명의 기운을 아멘 하고 받아먹으면 생명의 기운이 내 안에 운동하고 역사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육체의 소욕을 죽이기 위해서 금식도 하고 철야도 하고 부르짖기도 했습니다.
아멘.
하지만 누구가 감정을 건드리면 한 방에 쏟아버려서 그게 억울해서 얼마나 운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말씀의 힘 안에는 생명의 기운이 나를 아름다움으로 회복시켜 한다는 것은 마음의 변화가 말씀으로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이사야 40장 29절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 내 지능과 내 지혜와 지식으로 치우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문제와 사건, 난제와 문제 속에 해결할 수 있는 힘, 깨우치는 힘, 아멘하는 힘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가장 열악한 환경에 밧모로 귀양을 갔죠. 거기 가서 1장 10절에 감동을 받기 시작하니까 말씀을 알아듣는 귀와 눈이 열렸을 때 하늘의 문을 열리고 하늘의 보좌를 바라보면서 그 감동 속에 가장 어려울 때 흉악한 결박이 풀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11장 11절 말씀에 나사로야 나오라 할 때 나사로가 동의를 변해서 수건이 된 걸 나올 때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이사야 58장에 흉악한 결박이 풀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포로된 것에서 자유합니다. 뭔가에 갇혀있고 매여있는 이사야 61장 1절에는요. 오직 말씀을 듣고 풀어지고 결박이 끊어지고 열려지는 것 속에는 우리의 모든 꽁꽁 싸매는 것이 풀어진다는 것은 자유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어디서든지 매여 있거나 묶여있는 자가 아니라 감동 속에 자유함을 통하여 늘 살아나는 역사, 옆에 있는 사람도 살리는 역사, 격려와 소망을 줄 수 있는 믿음의 사람, 긍정적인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예수님 오셔서 나사로를 살리신 그 생명의 기운이 말씀을 전하고 듣는 우리에게도 운동하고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위로부터 내리는 은혜와 사랑의 언약 속에 우리도 살고 힘을 얻어 사는 역사, 남에게도 격려와 용기를 줄 수 있는 예수 이름의 사람이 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부활절은 다시 한번 기념하는 것만 아니라 다시 오실 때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기다리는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어떤 문제 난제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 소망의 사람이 되어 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